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스케줄은 조금 엄청 마지막 날.
커요. 그러니까요.
사실 여러분들 이제는 이 열쇠가 거의 끝나지 않습니까? 사용기간이 저때지만 참여기간은 10월 30일, 오늘 날짜 10월 28일.
30날이에요, 30날. 예. 그지.
태은님 MVP 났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제가 성공해서 매일 꽉 채워드릴게요. 내 자리로.
와.
감사합니다. 준영님 말씀이라도 고맙습니다. 자, 이분은 몇 개를 돌렸는데 나왔는지 한번 저희가 체크포인트 잡을 수 있나요?
참여 내역 보면은
와, 근데 여기서 하나 눌렀는데 2400개가 된 거네.
2400개네.
하나 딱 클릭했는데.
와. 딱 여기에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라서 11개, 2개,
와, 진짜 많이 사지도 않으셨어.
2400개.
와, 진짜 우리 형님은 왜 이렇게 진짜.
와, 진짜. 지린다. 한 번 딱 하는데 곱하기 떠가지고 2400개.
아니, 운이 너무 좋으시잖아, 이거는 여러분들 솔직히 얘기해서.
와.
예.
인정.
운이 너무 좋으시고, 일단은 마지막 형님께서 딱 패키지 끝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혜택 받으신 분 같습니다.
그치.
일단 완전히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예, 2400개는요. 저희가 보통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800개를 우리가 400만원 정도, 450 정도를 받거든요.
맞아요.
그 정도 잡는데, 그러면은 곱하기 3을 한번 해보시면 거의 한 1,500만원 정도.
3, 3개 돌려야 돼요. 예. 그러니까요.
1,500만원 정도 됐을 때 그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예, 될 것 같습니다.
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는 무조건 800개죠.
자, 그러면 우리 주인님 800개를 한번 저희가 정말 저도 못 먹어봤으니까 오늘 여기에서 저 한 풀이 주인님 아이디에서 마지막 TOTS 10카 뽑아서 해피엔딩.
중간에 떴으니까. 그러니까요. 맞아요.
우리가 지금 상이라 TOTS도 좀 있으면 공급 제한이잖아.
네. 당연하죠.
우리 깔끔하게 TOTS 뽑은 다음에 주인님 아이디에서 공급 제한 마지막 불꽃 한번 태워보자.
예. 알겠습니다.
가자 윤상일, Let's go!
Go! 근데 요새 안 까봐가지고 이게 어떨지를 한번 까보긴 해봐야겠다.
가자. 야, 이거는 진짜 맛있다 얘들아.
제가 까요?
네, 첫 번째는. 네, 첫 번째.
제가 첫 번째. 아, 예, 알겠습니다.
믹슈 존나 부담스럽겠네. 왜요 형님?
<laughs> 아니요, 부담스러워 전혀 없고 언제 까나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자, 2521개에서 첫 번째 거 상자 교환하자. 자, 첫 번째 일단 왔습니다. 저 포인트는 일단 필요 없고, 두 번째 거 12면 솔직히 이제 여러분들, 예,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좋은 거 떴다. 이거는 예, WS 호날두만 떠도 지금 말도 안 돼. 예. 일단 좋은 거. TOTS 10카 아니면은 저거 고정이겠다.
일단 그렇죠. 토츠 8에 10강 아니면은 저거 가는 게 맞긴 한데, 누구니? 이번에 국화.
난 8이 난 것 같아.
그죠? 왜냐면 이게 엑기스만 딱 모여있으니까.
왜냐면 DCB, CH, WS, 엑기스들만 모여있는데 쟤네는 막 보면 BLD 막 WB까지 있어서
그렇지. 너무 많이. 최대 여러분 보시면 CU까지 있어, 저기서.
예, 일단은 2번은 일단 고정으로 하나 가. 왜냐면 이제 1번은 언젠간 걸려.
맞아요.
예.
저는 그러면은 2번으로다가, 예, 선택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인포 안 봐도 예. 네, 일단 저도 한번 눌러볼까요, 상일님?
네, 한번 가보시죠.
자, 우리 상일님께서 굉장히 좋은 길을 주셨기 때문에 저도 상일님이 혹시 뚝배기가 만져봐도 되나?
네. 아, 예.
왜냐면 이게 행운이 깃든 대가리라고 행깃대인데 요 대가리를 만진 다음에 요 카드를 잡으면 아마 좋은 게 뜬다고 합니다.
아, 예, 그러시죠.
첫 번째 장 출발
가자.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토츠 8에 10강이 최고긴 한데.
자, 기대가 분명히 나한테 왔지? 야, 기대!
또 떴다!
기대! 야!
그 옆에 한번 가보자.
야, 잠깐만. 기대가 오면서요. 아, 이러면 이거.
아, 이거는 무조건 1번이죠. 에, 이거 무조건 1번. 에.
예, 요겁니다. 요거는 지금 두 장째 우리 주인님. 이 중에 호날두가 만약에 뜨잖아요. 호날두 하나 쓰고 나머지 8, 9팀을 짜면 돼.
그러면, 그렇지. 쌉 인정.
예. 자겠습니다. 자, 저 이 행기대로 지금 큰 거 하나 뽑았거든요.
네. 그대로 한번 가보시죠.
이게 한 번 더.
<laughs>
왜냐면 이번에 한 번 더 행기대 잡아주고, 다시 한 번 가겠습니다.
타짜야, 뭐야.
자, <laughs> 행기대를 세 번째까지 만져
<laughs> 토츠 많아, 토츠.
푸하고요. 자, 주인님 이거 120개짜리도 하나 갈게요. 어차피 남았으니까.
남았으니까.
이번엔 여기야! 국화.
국화. 근데 결국에 하나 뜨네.
그러면 이게, 아니야, 이게 금카일 가능성이.
아, 금가로.
금카 3개일 가능성이 있어.
토츠 한번 뜨지? 토츠.
똑같은 거네. 아, 어차피 내가 말했잖아, 상현아.
아, 결국 하나. 그러네. 하나는 걸리네, 이게.
얘는 뭐 하나 걸릴 거라고 했잖아. 근데 이거는 기대야.
그러네요.
그게 있다.
어떤 거요?
네가 1번과 2번 중에서 하나는 진짜 비싼 게 뜨는 거고 하나는 조금 저렴한 게 뜰 거야. 둘 중에 뭐인 것 같아?
형이 선택하셔야죠. 형이 뽑으신 거니까.
아, 그래. 기대는 뭐 아예 그냥 얘기 안 하고?
네. 형이 뽑으신 거니까. 원래 본인 거는 본인 스스로가 결정해야죠. 왜 남한테 의지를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쵸? 본인 건 본인이 해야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예.
조금만 더 깃대를 만져보고 앵기대 <laughs> 만져서 저는 그러면 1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1번.
1번. 왜 그러세요?
아, 뭔가 2번이었던 것 같긴 한데.
아, 이런 좆같은 말을 하지 않기로 했잖아요. 저희가.
너한테 배웠어요.
<laughs>
<laughs> 너한테 배웠어. 꼭 누르면 그러더라.
자, 기대님. 저는 120개보다는 60개 2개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우리 기대님이 예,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0개 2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60개 2번.
네. F 한번 눌러주고.
여러분들도 D&D PC방에 오시면은 기대 머리 만지고서 한번 좋은 거 갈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해구리 기대 대가리 말하고 있네.
가보자! 뻘소리 할 때 그냥 가보자. 너무 뻘소리 하고 있어가지고.
말하고 있는데.
자, 여기 30% 말고 우리는 70%! 그렇지! 하나 받아주고. 흐름 찾아서 그대로 가!
야야, 나도 하나 줘야지 마.
아, 두 개 형이 하나네.
아니야, 그래도 아마 날 줘야지.
<laughs>
자기 혼자 다 해먹으면 어떡해 이거 씨.
아, 형이 누르시죠, 지금.
하세요, 하세요. 아.
70%! 그렇지!
아니야, 나도 같이 좀 놀자. 혼자서만 씨.
분명 아까 다 하라고 해서 뭐 훅 갔던 것 같긴 한데.
안녕하세요. 행기 때 연중 무휴인가요? 아니요, 연중 무휴는 아닙니다, 형님.
현충 씨.
예, 휴일은 또 있는데.
당연하죠?
아, 야, 그래도 너도 씨, 너무하다. 나도 같이 좀 놀고 싶었는데 뭐야.
주인분 레알을 이제 만드시려고 하시나 보네, 레알.
잠깐만, 죄아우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와, 외질 10카다. <laughs> 신기하다.
야, 이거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개인적으로 쫙 해서 <laughs>
오. 대꾸하지 말자. 뭐 말도 안 되는 뭐 죄알 마드리라 가지고 레알 마드리드인데 대꾸하지 마 그냥. 가보시죠 이제.
아니 이거 60개는 본인이 하셔야지.
아, 60개, 60개.
예, 60개는 본인이 잡아놓은 건 본인이 마무리하시고.
예.
예.
자, 60개 먼저 저희 한번 가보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예. 여기서 WS만 뜨면은 굉장히 좀 비싸단 말이죠, 이거.
자 PKKKK님 감사합니다.
아우. 시우.
덕배? 잠깐만, 야, 덕배 지금 100억, 아 100조대 아니야?
독배면은 이거 얼마야?
어?
177조. 이러면 60개니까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60개에서?
뭔 소리 50만 원인데 5, 35, 3만 배밖에 안 나오는데.
에? 50만원, 40만원, 여기서 이거 not bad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거.
아니 여러분 이거는 그래도 이게 300조 정도는 나와줘야 우리가 넘어갈 수 있는.
300조, 그럼 한번 보여주시죠, 300조.
예.
예.
야, 250조에서 300조는 돼야 된다니까. 이게 여러분들 170조 안 돼. 내가 얘기했잖아 얘들아. Not bad 아니라니까. 너희들 이거 오랜만에 가서 까먹었니? 어? 야 이거 야 이거 히어로잖아.
자, WS 한번 가자! 히어로!
아자르잖아. 100개.
아자르!
어?
아니, 펠라인이요?
잠깐만, 아자르 아니었어요? 아자르 거의 공통적으로.
펠라인이면은.
어휴.
오빠, 어때, 이제는 어떻게 뜬 것 같아요?
너 얼마였어?
저 166조요.
난 178조. 내가 좀 더 높긴 하네. 아 근데 이건 솔직히 말할게 상일아, 손해야.
네. 아, 손해다.
잘 띄운 건 아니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손해라고 해서 싸울 필요는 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
아, 177이었어요?
어?
1조 차이예요?
그래서 내가 이겼어. 1조 이겼고, 잠깐만 지금 보면 이적시장 가보라고요? 가도 제가 이겨요 여러분들. 180 파란불 180 171이지.
예.
가면은 190이잖아.
<laughs> 어떻게든, 예.
넘사벽이야 얘들아. 매뉴생 컬러.
어떻게든 이길 수가 없다.
상일아,
네.
요거 한번 네가 한번 해볼래?
아, 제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와볼게요.
그래 상일이가
아까 제가 이거 말고 8가 고르긴 했는데 이것도 우리가 솔직히 옛날에 좀 좋다 생각했던 팩이야.
여기서 너 혹시 네가 뽑고 싶은 선수 있어?
호날두요. 일단 비싸니까, 예, 비싸니까 호날두요.
국화?
다 비싸. 호날두만 떴다 하면 일단 다 비싼 거라서 일단 호날두. 맞잖아.
설마 BBS 말하는 거야?
그럼 끝나죠. 이거 몇 개? 5경? 5경이어가지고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냥 무조건 호날두 있는 시즌에 호날두 뜨면 되는 거야 이거.
잠깐만, BBS면 여러분들 이게
포르투갈 한번 가자.
넘어가면 브라더!
포르투갈! 포르투갈! 아, 맞네!
아니야! 호날두다! 그래서
크리스티아누 스!
끝났다.
됐다. 아, 나 순간 피곤 줄 알았어.
야, 이거 RW도 호날두잖아.
아, 피고도 같이 있었는데 다행이다.
제가 이 팩 잘 뽑았죠, 상일님?
야, 이거 괜찮네.
상일님이랑 저랑 지금 완전 콜라보레이션 한 게 뭐냐면, 제가 아까 1번을 선택했을 때 당신이 했잖아.
아, 콜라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뿌꾸 형 아니야.
와.
뿌꾸 형 2번을 선택해야지. 이런 얘기 했었잖아.
예, 맞죠, 맞죠.
근데 제가 그 말 생각잖아요. 왜냐면 누가 봐도 1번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예.
2번이었으면 뭔가 그거였을 것 같은데. WS 같았었는데, 이거. 아.
개소리 하고 있네 진짜.
<laughs> WS 국가 같았었는데. 아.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뭐요?
이거는 팔립니다.
어? 이거 팔려요?
이거는 거래가 됩니다.
안태은님 감사합니다. 이 새끼 묻어가지 말고 너도 증명해라 안태은.
언젠간. 주인님, 일단 이거 쓸게요.
근데 이거 쓰고 있으면 되는 거니까.
예, 우리 주인님은 지금, 예, 지금 레알 마드리드의 이 두 명의 선수 벨링엄과 호날두를 일단 쓰고 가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부터
진짜 메인이에요, 이게.
우리 주인님이 BP를 마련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주인님의 BP 마련하겠습니다.
맞을 거야, 아마 WS가, 아예 넘버 7 2등이었을 거야. 무쿠야 1등은 뽑자!
자, 우리 주인님 지금부터 주인님의 BP 마련 프로젝트 더블 브라질!
자, 저기 한번 보자. 오. 포르투갈! 브라질! 호돈! 와우, 이거 얼마야?
요거 금가 팔리죠?
호돈 얼만데, 이거? 오, 6천조!
5600. 이거 팔리긴 하지 이건.
6천조. 잘 팔리지, 이거.
이거 거래만 되면은 좋겠는데 우리 주인님 거.
잘 팔리지?
잠깐만 보면은 요게 아 팔립니다.
예.
5900조 한 장.
어, 투톱?
근데 사실 써도 돼요. 예, 주인님이 지금 외질 자리에 딱 있긴 한데 이걸 이제 내려가지고 이렇게 투톱으로 가도 예, 딱 290 되면서 그 다음 벨링엄을 내려갖고 쓰면 되긴 하는데 뭐 아직은 다 이게 상의가 아니면은 이게 두 개 쓸 테니까 네가 여기서 팔리는 선수 하나, BP 하나 마련해.
그러니까요, 투톱으로 그냥 290이나 했다. 예. 네. BP 필요한 거 그치, 그치. 그거 맞죠, 맞죠. 오케이.
그러면 주인님 한 6천조로 나머지 맞추면 되거든.
당연하죠.
깔끔하게 가.
좋습니다. 자, 주인분, 이제는 투톱 끝났거든요. 더 이상 건들지 마. 투톱 그대로 놔두고 우리가 이제는 아래쪽에 벨링엄 짝꿍부터 한번 쫙 만들어 봅시다, 이거.
와, 야, 이거 2400개를 뽑고 주인님은 인생 양전?
그러니까요, 여기서 주인분의 마지막 레알의 정점 한번 가자.
저 레알 마드리드 성점 누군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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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기를 해!
야, 자, 여기서
누군데? 브라질!
브라질
KKKK님 감사합니다. 난 1200만원 쓰고 1경인데요.
호돈이 얼마인데가 이거 호돈이 4천조.
지금 제가 WS를 뽑아가지고 호나우두가
4천조면은 이거 팔면 주인분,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주인분 이거 잘 팔리거든요? 잘 팔려. 이거 팔아서 요 아래 벨링엄부터 벨링엄 짝꿍부터 쫙 사면 돼요. 이거 이러면 게임 끝. 맞죠? 이러면 되지. 투톱에 딱 쓰고 벨링엄 쓴 다음에.
만약에 좀 모자랄 것 같으면 내 거를 팔고 CH를 써도 돼. CH도 좋아서.
아, CH 좋긴 하죠.
예.
에.
약간 왜냐면 6천조를 맞추고 싶었던 분이구나.
맞아, 맞아, 맞아.
마음은 사실 그랬단 말이야.
에. 아.
총 얼마 나왔어?
지금 예?
2경 8천조야?
이경 8천조요?
야 잠깐만, 이분 거의 내가 봤을 때 한 20만원 정도 써서 거의 3경 뽑았는데?
나 구상한지 바로 따였는데? 나 이제 1경인데?
What the fuck, man?
와.